랜드고래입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에반을 샀어요. 네, 에반. 네, 터닝메카드 에반입니다. 네, 네, 바퀴 색깔이 참 특이하네요. 바퀴 색깔이. 네, 달라요, 바퀴 색깔이. 네, 일단 한번, 한번 변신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시켜보도록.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일단 에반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레드올이네요. 네, 테로. 이건 진화한 테로의, 테로의 스탬프 킥입니다. 네, 제가 터닝메카드도 많지만, 네, 거의 없어요. 많, 조금만 많죠. 네, 크로키. 크로키는, 크로키도 샀습니다. 크로키도 샀습니다. 크로키. 그리고 나백작. 나백작은 드라큘라죠. 네, 크로키는 악어고, 그 다음에 베노사, 베노사 초, 초록색입니다. 네, 이렇게 변신했는데요. 야! 베, 베, 베노사! 베노사, 베노사, 변신해봐. 네, 베노사의 모습, 변신 모습입니다. 네. 네, 그러면 일단 카드를 보겠습니다. 네, 타이탄 슬라임스톤이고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오래 기다리셨죠? 네, 타낙, 블루 타나토스예요. 이렇게 변신하면 에반이랑 비슷합니다. 네, 예, 똑같은 색깔이죠? 네, 이건 타나토스, 블루 타나토스, 얘, 얘는 에반. 그러면 오늘의, 오늘의 장난감, 장난감 소개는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는, 나중에는, 나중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 구독과 추천, 구독과 댓글 하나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랜드고래였습니다. 빠이빠이.